반갑습니다. 계속 이어서 갈게요. 자, 장문 독해 41번, 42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1번, 42번. 자, Animal Studies, 동물 연구가 have dealt with. 자, deal with란 것은 우리가 무엇을 다루다의 의미를 갖고 있죠. 그래서 동물 연구가 have dealt니까 현재 완료죠. 계속 다뤄오고 있다는 얘기죠. 뭘 다루고 있냐면 the distance죠. 거리입니다. 그죠? 그래서 동물 연구가 계속 거리를 다루고 있답니다. 어떤 거리냐면 creatures, 생물들이 may keep, 유지할 수 있는 거리랍니다. 그래서 생물들이 유지할 수 있는 거리를 다루고 있다 합니다. 그럼 어떻게 유지, 어디를 유지하고 있냐면 뭐와 뭐 사이죠? Between A and B죠. Between themselves, 그들 자신과 and members of other species, 다른 종들의 멤버들 사이의 거리를, 그죠? 그렇게 유지할 수 있는, 그렇게 사이를 유지할 수 있는 거리, 그 거리를 동물 연구가 계속 다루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these distances, 이러한 거리들은 주어가 되겠죠. determine, 결정을 합니다. 뭘 결정하니까 the functioning, 기능이죠. 그럼 뭐의 기능을 이렇게 결정하고 있냐면 of the so-called, so-called의 의미는 소위, 이른바 이런 의미죠. 그래서 소위, 이른바 뭐라고 불리우는 flight 또는 fight mechanism이라고 불리우죠. flight가 원래는 비행의 의미를 갖고 있죠. 그죠? 그 다음에 fight는 싸움인데, 그럼 비행 또는 싸움의 메커니즘. 여기서 보면 비행 또는 싸움이라는 것은 우리가 보면 되겠지만 비행이라는 것은 여기서 뭐냐면 도주입니다. 그죠? 도주, 즉 도망가는 거죠. 또는 fight, 싸움, 즉 뭘 의미한다? 공격이죠. 그래서 이 거리는 결국 뭘 결정하더라? 어떤 도주, 도망치는 거리, 그죠? 도주나 또는 공격의 메커니즘의 그런 기능을 결정을 하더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as an animal senses, 자, 동물이 senses, 느낄 때 뭘 느끼죠? What 전체 대가로 할게요. What it considers, 이것이 여기는 겁니다. 이때 it은 동물이죠. 그래서 동물들이 여깁니다. 뭘 여기죠? To be a predator, 아, 약탈자다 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어떤 약탈자? 다가오고 있는 within its flight distance, 어디에서? 그 flight distance 내에서 그것의 flight, 아까 얘기했죠. flight 하면 도주, 도주 거리 이내에 다가오는 약탈자라고 여기는 것을 느낄 때, 감지할 때 말이죠. 그렇게 감지할 때 그것이 그 동물이 will quite simply, 그러니까 단지 뭐 할 거다? run away, 도망갈 것이다. 그러니까 자신의 도주 거리 내에 뭔가 다가오는 약탈자, 그죠? 다가오는 약탈자를 자기들이 그렇게 느낄 때, 감지할 때 그들은 도망갈 것이다. The distance, 거리인데 at which부터 관계대명사 절이죠. 어떤 거리냐면 이것이 발생하는 거리입니다. 그죠? 그래서 this happens, 이것이 발생하는 거리가 is amazing, 놀랍게도 어떠하더라? consistent. consistent의 의미는 일관성 있는, 그죠? 일관성 있는, 지속적인 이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놀랍게도 이것이 어떠하더라? 이 거리가 일관성 있더라. 지속적이더라. 그리고 뭐 뭡니까? 헤디저, 이 사람이 누구냐니까 Swiss biologist, 스위스 생물학자인 이 사람이, 이 헤디저라는 사람이 뭡니까? claimed, 주장을 합니다. 뭘 주장하죠? To have measured it. To have measured, 계속 측정해 왔다. 그것을 remarkably, 아주 두드러지게, precisely 뭡니까? 정확하게, 정확하게 그것을 측정해 왔다고 얘기합니다. For some of the species, 몇몇 종들에 있어서, 그지? 어떤 종입니까? 그가 연구했던 그런 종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정확하더라. 정확하게 그것을 측정해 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Naturally, 자연적으로 it varies. 이것은 뭐다? Varies. 다양하다는 얘기죠. Varies가 다양하다 의미인 거죠. 자, from A to B죠. A에서 B까지. 그래서 종에서 종이니까 종마다 다양하더라. 그럼 이때 it은 뭘로 의미할까요? 앞에 있는 예, distance의 거리를 의미하죠. 거리가 종마다 다양하더라, 다르더라는 얘기죠. 그리고 보통 the larger, 더 클수록 the animal, 동물이 끊이겠죠. 더 비교급, 더 비교급. 그러니까 동물들이 더 클수록 the shorter, 더 짧다는 얘기죠. 그것의 flight distance, 그것의 도주 거리가 더 짧습니다. 그러니까 더 큰 동물일수록 도주 거리가 더 짧다는 얘기죠. 더 짧다. 봅시다. I have had to use, 나는 사용해야 했다. 뭘 사용하죠? A long focus lens입니다. 긴 포커스 렌즈죠. 초점 렌즈입니다. 그죠? 카메라에 쓰이는 렌즈죠. 뭐 하려고? To take photographs. 사진을 찍기 위해서 of giraffe. 기린의 사진입니다. 그죠? 그리고 그것은 comma which죠. 그리고 그것은 뭡니까? Have very large flight distance. 뭘 갖고 있죠?
가지고 있습니다. 매우 큰 flight distance, 도주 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린을 뭐합니까? 기린의 사진을 찍기 위해서는 긴 초점 렌즈, 즉 멀리서도 뭡니까? 줌을 당길 수 있는 그런 긴 초점 렌즈를 사용을 하죠. 왜? 그 이유가 뭐 때문이다? 도주 거리가 크기 때문입니다. 도주 거리가 크죠. 그 거리 안에서 누군가가, 그죠? 약탈자, 특히 약탈자가 다가오는 것을 얘들이 감지하게 되면 도망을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도주 거리가 멀다, 크기 때문에 긴 초점 렌즈를 사용합니다. 그죠? 결국은 기린은 어떠하더라? 도주 거리가 크다. 그러면 위에 볼게요. The larger the animal, 동물이 더 크면 클수록 도주 거리는 더 짧다고 했는데 갑자기 긴 도주 거리가 나오. 안 맞는 거죠. 정답은 B죠. 기린은 larger 동물이죠. 그래서 도주 거리가 짧다가 아니고 뭐가 와야겠죠? 더 깁니다. longer이 와야겠죠. 정답은 42번에 잘못 쓰여진 어휘는 2번에 B가 되겠습니다. 더 길다가 되겠죠. By contrast, 대조적으로. 그럼 대조적으로 봅시다. I have several times. 나는 몇 번이나 nearly 거의 stepped. 자, 여기서 several times 몇 번. 거의 뭐였다? step은 여기서 밟다의 의미죠. 밟다, 그죠? On a squirrel. 다람쥐 위를 밟다니까 다람쥐를 거의 몇 번이나 밟을 뻔했다 의미죠. In my garden, 나의 정원에서. 그럼 다람쥐를 거의 밟을 뻔했다는 얘기는 가까운 거리에서 다람쥐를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결국은 다람쥐는 어떠하더라? 그러한 flight distance가 짧다 의미입니다. Before 뭐 하기 전에 it 그것이, 이때 it은 뭘까요? 다람쥐죠. 다람쥐가 drew attention 관심을 끌기 전에 to itself 그 자신에게 by suddenly escaping by ing 갑자기 도망감으로써, 그죠? 얘가 관심을 끌기, 지 자신에게 관심을 끌기 전 내가 몇 번이나 밟을 뻔했답니다. 얘는 도주 거리가 짧기 때문에 그 짧은 거리 내에 오기 전까지는 도망을 가지 않는 거죠. We can only assume 우리는 오직 뭐지? 오로지 추정할 수 있습니다. that 전체를. 뭘 추정하냐면 이러한 variation, variation은 다양함, 차이겠죠. 그죠? 이러한 차이가 뭐에 대한 차이죠? In distance, 거리의 차이가 주어가 되겠네요. 이러한 차이가 matches, 어울리더라, 맞더라는 얘기죠. The animals own assessment, 그 동물들의 자기 자신의 assessment 하면 평가가 되겠죠.
그 동물 자신의 평가와 일치하더라는 얘기입니다. 뭐에 대한 평가입니까? Of its ability. 그것의 능력이죠. 어떤 능력? To accelerate 하는 능력입니다. Accelerate 하면 가속화시키다는 얘기죠. 그래서 가속화시키고 and run, 달리는 능력이죠. 그것의 평가하고 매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가속화시키고 달릴 수 있는 거리, 그죠? 그것의 어떤 능력과 매치가 되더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연구하면서 이 사람이 이런 걸 알아냈겠죠. 자, 여기까지가 뭐에 대한 얘기입니까? Flight distance에 대한 얘기죠. 이제 뭐가 나오냐면 fight distance 나옵니다. 자, 이 공격 거리가 나오죠. Fight distance는 is always 늘 뭐하더라? Smaller, 더 작다라고 얘기합니다. Than 뭐보다? The flight distance, 이런 도주 거리보다는 더 작습니다. 그렇죠? 공격 거리, 그러니까 어느 범위 내에 올 때 얘가 공격을 하냐, 그게 공격 거리, fight distance 아닙니까? 그죠? 근데 그게 flight distance보다는 작죠. 뭐 상식적으로 우리가 봐도 이해가 됩니다. 그죠? 자, 만약에 a perceived predator, 어떤 인지된 약탈자가 approaches, 접근을 한다면, approach 접근하자죠. 접근하다. Predator는 약탈자, 뭐 포식자 이런 표현을 쓰면 되죠. 그런 약탈자가 접근을 한다면 within the flight distance입니다. 도주 거리에, 그죠? 그럼 얘가 뭐 하겠습니까? 도망가겠죠. 그러나 the animal, 동물의 is trapped, 갇혀버린, 무엇에 의해서? By obstacles, 장애물에 의해서 또는 other predator, 다른 약탈자에 의해서. 그리고 뭐 할 수가 없다? Cannot flee. Flee가 어떤 의미입니까? Flee는 도망치다죠. 그래서 도망칠 수가 없을 때에는, 그러니까 flight distance에 약탈자가 접근했는데 얘가 갇혀버린, 장애물에 의해서 뭐 벽이나 그죠, 그런 것에 의해 갇혀버리거나 또는 다른 약탈자에 의해서 갇혀버리거나 그래서 도망을 칠 수가 없을 때 이것은 뭐 합니까? Stand its ground. Stand its ground. Stand가 서 있다. Its ground. 땅 위에 딱 선다는 얘기는 당당히 뭡니까? 맞서는 거죠. 그래서 얘가 맞서는데 얘가 어떤 맞서서 버티다의 의미가 됩니다. 정확한 의미는 그죠? 맞서서 버텨야 되겠죠. 왜냐하면 그냥 항복 잡아먹으세요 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냥 맞서서 버텨야 합니다.
결국 eventually, however, 하지만 결국 attack, 공격이 becomes the best form, 최고의 형태가 되죠. of defense. 이제는 뭐 방법 없죠. 사면초가 아닙니까? 그죠? 결국은 공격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뭡니까? 속담 중에 뭐가 있죠? 쥐가 이러한, 그죠, 위험에 처하게 되면, 사면초가에 놓이게 되면 고양이를 물 수도 있다는 얘기가 이런 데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so the trapped animal, 그런 갇힌 동물은 will turn, 돌아서고 and fight, 싸울 것입니다. 어쩔 수 없죠. 죽을 때까지 자기가 안 되더라도 마지막까지 버텨서 싸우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결국은 fight distance는 이만큼 작다, 예, small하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41번 윗글의 제목은 뭐가 되겠습니까? 결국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거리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답은 4번 distances, 거리입니다. 그죠? 근데 이 거리가 뭘 결정하죠? Determining factor, 결정하는 요인입니다. 그죠? 뭐를? Flight냐, attack이냐. 그래서 여기서는 distance인데 flight distance와 attack distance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42번은 앞서 얘기했듯이 정답 2번. 거리가 뭡니까? 더 짧은 게 아니죠. 동물이 더 크면 클수록 flight distance는 더 길다라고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45번부터 43번부터 45번까지 갈게요. 자, 봅시다. 43번. 8-year-old 로란다가 있습니다. 로란다, 이제 8살 된 아이인데 이 아이 로란다가 went to her grandmother's, 그냥 할머니 집으로 갔고 그리고 proudly, 자랑스럽게 announced, 말했죠. 그냥 announce가 알리다, 발표하다, 말하다. 뭘 말했냐면 that 이하를. She was going to be very successful. 그녀가 뭐 할 것이다? Was going to be very successful. 매우 성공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뭐 할 때? When she grew up. 그녀가 자라서. 그죠? 그냥 자랄 때 커서 매우 성공할 것이다 라고 announce 한 거죠. 이게 동사죠. Went가 동사, announce 동사 to. 그리고 뭐 했습니까? 그리고 말했습니다. Her grandmother에게 ask, 물어보았죠. Ask가 묻다일 때 뒤에 누가 왔죠? If. 이때 if 의미는 뭐뭐인지죠.
그래서 뭐뭐인지 할머니에게 물어보았습니다. She, 그녀가 could give, 줄 수 있는지 her, 그녀에게 any tips, 어떠한 조언을 줄 수 있는지. 어떤 조언이죠? How to achieve this, 이것을 성취하는 방법에 대한 조언이죠. 결국 이때 앞에 if 뒤에 있는 she는 누굽니까? 누가 그녀에게 줄 수 있는 걸 물어보는 거죠. 즉 할머니, 그죠? Grandmother겠죠. 이때 뒤에 her은 이 요란다가 되겠죠. 요란다 자신에게. 그래서 이 감 this는 뭘 가리킵니까? 이것을 성취할 수 있는 방법. 이것은 결국은 앞에 있는 문장 자라서 성공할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하기 위한, 그죠? 어떤 방법에 대한 팁을 물어본 거죠. The grandmother nodded. 할머니는 nodded, 고개를 끄덕이고 took, 데려갔죠. The girl을 by the hand, 손을 잡고 그리고 뭐 했습니까? walk, 걸어갔습니다. 그녀를 어디로? To a nearby plant nursery. 근처에 뭡니까? 식물 nursery, 식물을 돌보는 곳, 뭐 식물 묘목, 우리로 얘기하면 그냥 식물 파는 곳이겠죠. 단순히 꽃집보다는 그런 식물을 뭡니까? 그렇게 키우고 보호하는 우리 뭐 농장 비슷한데, 그죠? 자, 이렇게 그녀를 그럼 누굴 데려갔습니까? 이 요란다를 데려갔겠죠. 자, there, 거기에서 the two of them, 그것들 중에 두 개를 chose, 골랐고 purchase, 구매했습니다. Two small trees. 그들 둘 다, 그죠? 그들 둘이, 그냥 하면 돼요. 그들의 둘이지요. 두 개의 작은 나무들을 구매했다. 그들의 둘을, 그지, 선택했고, 구매했다. 그들 둘 다네, 그죠? 그러니까 two 하면 할머니, 이제 그 누구죠? 할머니와 요란다가 선택했고 구매했습니다. 두 개의 나무를 말이죠. 자, 여기까지가 A에 대한 얘기입니다. B. The grandmother smiled. 할머니가 웃고 and said, 말했습니다. 갑자기 그죠? 구매했는데 뭔가 웃고 말한다. 뭐가 안 맞겠죠? C 가볼게요. 그들이 집으로 돌아왔죠. 아이고. 자, 그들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럼 내용상 C가 먼저 오는 게 맞겠죠? A에서 지금 손녀와 할머니가 그 꽃을 사러 가서 꽃을 샀다는 얘기니까, 그죠? 그러니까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뭐 했습니까? planted, 심었죠. 그러니까 plant는 심다의 의미입니다. 그죠? 자, one of them, 그들 중에 하나를 in the backyard, 뒤뜰에 심었습니다. 그죠? 자, 우리가 두 개를 샀다 했죠, 나무를. 그래서 두 개를 의미할 때 one, 그 다음에 the other 이런 표현을 쓰죠. 그래서 둘을 의미할 때는 항상 one, the other. 하나는 뒤뜰에 심었고, 그리고 나머지 하나의 의미가 the other이죠. The other는 planted, 심었습니다. 어디에? In a pot.
화분이죠. 그리고 뭐 했습니까? Kept it indoors. 그것을 indoor 하면 실내죠. 실내에 kept 유지했습니다. 즉 실내에서 키웠다는 의미겠죠. 자, 그리고 나서 그녀의 할머니가 ask 물었습니다. her 그녀에게 뭐를 물었냐면 which of the trees 그 나무들 중에 어떤 것이 she thought 그녀가 생각하기에 가로하면 되죠. 그녀가 생각하기에 어떤 것이 would be more successful 더 성공적이겠냐라고 물어봅니다. In the future 미래에. 그러면 그녀가 생각하기에 누구한테 지금 묻고 있는 거죠? 할머니가 손녀의 로란다에게 묻고 있는 거죠. 그럼 로란다가 이제 이 여자가 되겠죠. 로란다가 생각할 때 어떤 게 더 성공적이겠냐, 더 잘 자라겠냐라고 그렇게 물어보았습니다. 그 얘기죠. 자, 로란다는 thought 생각했죠. For a moment 잠시 동안. 그리고 said 말했습니다. The indoor tree 실내 나무가 would be more successful 더 성공적일 것이다. 더 잘 자랄 것이다. 왜냐하면 it was protected 그것은 보호되어지고 and safe 안전하기 때문이죠. While 반면에 the outdoor tree 실외 나무는 had to 뭐뭐 해야 했다. cope with, cope with가 대처하다, 뭐 극복하다 그런 의미죠. 그래서 대처해야 했다, 극복해야 했다. The elements 그 요소들, 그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실외에서 자라니까 그래서 어떤 요소들을 극복을 해야 했기 때문에 아마 힘들 것이다. 얘는 그 다음 실내는 지가 보호받고 안전하기 때문에 더 successful 할 거다. 이렇게 요란다가 말한 거죠. 자, her grandmother shrugged. Shrug 의미는 뭐죠? 어깨죠. 그죠? 어깨를 움츠리, 으쓱하는 거죠. 그래서 그녀의 할머니가 어깨를 으쓱하고 말했습니다. We'll see. 우리 한번 보자. 우리는 볼 것이다. 우리는 알 것이다. 그런 의미겠죠. Her grandmother took care of, take care of 의미죠. 뭐뭇을 돌보다. Of both trees. 두 나무를 돌보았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C는. 자, 그러면 A는 할머니가 웃고 말했다. 상황이 안 맞죠? 다시 로란다와 뭡니까? 그렇게 재회해서 만나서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그죠? 그럼 D가 오겠네. 결국은 주어진 글 A, 이제 A에 성공할 거다. 그리고 이제 나무에 대한, 그죠? 나무를 두 개 샀던 얘기. 그리고 C에서 이제 돌아와서 하나는 실내, 하나는 실외에 살 텐데 어떤 게 더 잘 클 거냐, 성공할 거냐 물은 내용, 그죠? 그래서 로란다가 실내에 있는 게 더 잘 자랄 것이다 라고 대답한 내용. 그리고 이제 D에 갑니다.
In a few years, 몇 년 후에 이제 세월이 지난 거죠. 자, 로란다가 now 지금은 teenager 10대가 된 거죠. 처음에 만났을 때 언제였죠? 8살. 근데 지금은 이제 몇 년이 지나서 10대가 되었습니다. 그 로란다가 came to visit, 방문을 하러 왔죠. 그녀의 할머니를 다시. 자, 로란다는 reminded, 상기시켰습니다. her, 그녀에게. 그럼 그녀가 누구였습니까? 할머니 아니겠습니까? 그죠? Grandmother. 할머니에게 that 전체를 상기시켰죠. 그녀가 had never really answered. 그녀가 뭐했다? 정말로 대답하지 못했던 그녀의 question에 from, 그죠? 언제부터? She was a little girl. 그녀가 어린 소녀 때로부터, 그지? 그녀의 질문, 누가 질문한 거죠? 처음에 로란다가 질문을 했습니다. 그죠? 그 질문에 대해서 누가 대답하지 못했겠습니까? 할머니가 제대로 대답을 하지 못한 거 아닙니까? 그죠? 그 못했던 것을 할머니에게 상기시켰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결국은 뭡니까? D는 할머니가 되겠네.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A에서 her, 그녀를 가까운 plant nursery로 데리고 갔죠. 그럼 이때 대상인 그녀는 누구였죠? 로란다였죠. 그러면 A는 로란다. 그 다음에 D는 할머니. 그 다음 우리가 아까 C를 봤죠. 집에 돌아와서 이제 할머니가 물었지 않습니까? 죠 뭐라고? 그녀가 생각하기에 어떤 나무. 그때 그녀가 생각하기에 누가 생각하죠? 로란다가 생각하기에. 그러면 앞에 두 개가 로란다니까 정답은 D가 할머니가 되고 나머지는 다 뭐가 되겠죠? 로란다가 되겠네요. 자, 계속 가볼게요. 하여튼 로란다가 할머니에게 상기시킨 겁니다. 이제 그때 있었던 그 질문들, 그죠? 자, 뭐에 대해서? About she could become successful. 그녀가 성공할 것인가에 대해서. When she grew up. 그녀가 자라서, 그지? 자, 그럼 계속 갈게요. The grandmother showed. 할머니가 보여주었습니다. 로란다에게 the indoor tree, 실내 나무를. 그리고 나서 took, 데리고 가다 의미죠. her, 그녀를, 즉 누구? 로란다를 outside로 데리고 갔습니다. 왜? To have a look at. Have a look은 보다 의미죠. 그냥 look을 써도 됩니다. 그래서 to have a look at, 보기 위해서 뭘 보죠? The towering tree죠. 타워. 우리 타워, 그지? 위에 솟아 오른, 그지? 그 타워처럼 높이 오른, 솟아오른 그런 나무. 그 나무를 바깥에서 보여주기 위해서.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실내 나무와 아웃도어의 나무 중에 누가 더 잘 자랐다? outside에 있는 towering tree라고 표현되어 있죠. 자, which one is greater? 어떤 것이 더 greater하냐? The grandmother이 ask, 물었습니다. 로란다가 replied, 대답했죠. The outside one.
바깥에 있는 것요. 이때 one은 뭘 의미한다? tree죠. 바깥에 있는 나무요. 그러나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로란다가 that doesn't make sense. 그것은 make sense. 일리가 있다. 말이 되다. 즉 그것은 말도 안 된다. It had to cope with. 그것이 cope with. 극복해야 했다. 대처해야 했다. 이 말이죠. 많은 more challenge를. 많은 더, 그죠? 어려운 난제들, 더 많은 난제들을 극복을 해야 했다. 뭐보다? The one side. 이때 the one side 안쪽에 있는 the one이죠. 그 나무. 그러니까 안에 있는 실내에 있는 나무보다 더 많은 challenge, 난제들, 어려움들을 극복을 해야 했어. 근데 그것은 말도 안 돼. 어떻게 바깥에 게 더 잘 자랐지? 그 얘기겠죠. 자, 그럼 이제 남은 B 한번 볼게요. 이제 그 말을 듣고 할머니가 웃고 말했죠. Remember this. 이것을 기억하렴. 그러면 자, 명령문이죠. 명령문 다음에 누가 왔습니까? 명령문 and는 뭐뭐 해라. 그러면 이런 의미죠. 그래서 그것을 기억해라. 그러면 너는 will be successful. 성공할 것이다. In whatever you do. 네가 무엇을 하든 간에 네가 하는 것마다, 그죠? 하는 것에 성공할 것이다. 콜론 부연 설명이죠. 근데 만약에 you choose, 네가 고른다면 the safe option, 안전한 선택을 고른다면 all of your life, 너의 인생의 모두에서, 그지? 인생에서 safe한 옵션을 choose, 고른다면 you will never grow, 너는 결코 성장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할머니가 하고 싶은 얘기는 만약에 if you are willing to face, are willing to 부정사죠. Are willing to, be willing to 동사 원형, 기꺼이 뭐뭐 하다죠. 기꺼이 뭐뭐 하다. 그래서 네가 기꺼이 face, 직면하려 한다면 the world, 세상에, 어떤 세상이죠? With all of its challenges, 그것에 어려움들이 있는, 그죠? 그런 난제들이 있는 그런 세상에 직면을 한다면, 기꺼이 하려 한다면 you will learn, 너는 will learn, 배울 것이다. From those challenges, 그러한 어려움들로부터. 그리고 뭐 할 거다? grow, 자랄 것이다. 그죠? 그래서 to achieve, 성취하게 될 거다. grow 뒤에 to 부정사는 부사적 용법 중에 결과입니다.
자라서 성취하게 된다. Great height, 더 높은 것을. 로란다가 looked up, 그죠? Looked up은 위로 올려다보다죠. 그러니까 at이 보다니까 looked up at the tall tree, 그 큰 나무를 올려다 보았습니다. 그리고 뭐 했죠? Took a deep breath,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리고 and nodded, 끄덕였습니다. 그녀의 머리, 즉 로란다의 머리를, 그죠? 컴마 ing, 그리고 뭐 했죠? 깨달았죠. That 전체를. 그녀의 wise grandmother, 현명한 할머니가 was right, 옳았다는 것을 깨달으면서 이 말이죠. 결국 이걸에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뭡니까? 많은 challenge를, 그죠? 그런 걸 겪어야 되죠. 직면하면 결국은 그러한 challenge로부터 배우게 될 것이고 더욱더 그런 만큼 더욱더 성장하는 거죠. 그래서 어려움을 더 겪은 만큼 더 크게 성장을 하게 됩니다. 자, 43번 글의 순서는 C, D, B가 되겠죠. 3번. 44번에 지칭 추론 다른 한 사람은, 다른 하나는 4번에 4번에 she죠. 그냥 4번에 뭡니까? she만 누가 되죠? 할머니가 된댔죠. 그죠? 그리고 나머지는 누가 된다? 로란다라고 얘기했습니다. 45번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로란다는 실내의 나무가 더 잘 자랄 것이라고 말을 했죠. 3번에 집 밖에 심은 나무가 자랄 거라고 말했다라는 부분은 잘못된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2020년 3월 모의고사 한번 훑어봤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내용들을 좀 한번 훑어보시고, 그다음 나중에 이제 내신 대비 3월 모의고사가, 그죠? 모의고사 시험 범위가 들어가면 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내용 설명 말고 이제 내신 시험에 대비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점검식의 어떤 문제, 그 다음에 뭐 풀이 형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곧 조만간에 교과서도 다시 한번 교과서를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수고하셨습니다.